되었습니다.
꿈처럼 따뜻했던 그때가 좋아서. 잉, 잉,
숨을 곳 따위.
<laughs> 잉. 많이 밀 거야. 잉. 아, 좀, 좀 하는데 제드? 어, 좀 하는데 제드? 어, 좀 하는데 제드? 좀 하는데 제드? 좀 하는데 제드?
퍼스트 블러드.
좀 하는데 제드? 어, 아까워. 킬각인데. 얘 일 렙 못 찍었니 너? 잉. 아! 안 돼! 씨발! 탈 제드 돌아와. <laughs> 씨발. 이게 안 죽어. 야발. 안 돼! 노플. 와, 그의 동선. 우리 전판 사 데스한 말파에게도 희망이 올까요? 어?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좆됐다는 게 학계의 정설.
그 충성은 내게 아무 의미.
아군이 당했습니다.
좆됐다는 것이 학계의 정설. 아깝다는 것이 학계의 정설. 얘 왜 와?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게 나임. 미친겨? 제드? 제드야. 제드야. 제드야! 제드야! 잘 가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쟤도 들어가고. 잉 어차피 죽었어. 이제 내가 편안해. 야, 좆됐다. 역경 맞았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우, 제대로 들어간대, 역경.
멍청한 놈.
아, 좀 아픈데?
빨리 끝내자.
어차피 이 게임 내가 캐리. 제대로, 제대로 내려옵니다, 형님들. 야발. 뭐야, 쓰레쉬. 라이너야? 잡았다! 아! 까비.
나와 마주치지 마.
어, 이게 안 죽네? 까비. 잡았다, 이거. 어?
내가 제일 아끼는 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
아, 이거 아까워서 잡긴 했는데. 이길 수 있나? 어, 나이스, 달리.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이겼다, 이거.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아, 쓰레쉬 개 아깝고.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 어, 까비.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이놈들의 충성 따위 내게.
이러면 이득이지. 와우, 씨, 뭔데? 말파 먹어! 마, 돌 빨았나?
뒤에 앨리스. 이미 잡았다는 마인드죠? 아, 씨발. 야, 그거 맞으면 내가 잡는 거지. 쟤 왜 저기 있니, 쓰레기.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반데요, 형님 이거?
제압되었습니다.
이거 어, 괜히 살려주려는 착한 마음 버려. 착한 마음 버려. 괜히 이런 거 하면 게임 터진다. 음. top이 내려왔지만 오히려 좋아. 우리 top이 이득을 받기 때문에. 밀었으니 됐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숨을 곳 따위.
근데 이거 일 절 메타 해야 돼. 음, 일 절만 메타 해야 돼. 이 절 가면 이 절 가서 그래. 방금 쓰레쉬야. 야발려나.
나와
쓰레쉬 야발려나. 너 살리려다 뒤졌다 야발려나. 아, 들어온다고? 오든지. 오던지. 잉! 아 씨발! 잉! 오레와모신데이루. 나네! 궁이 없어서. 내가 궁이 없어 얘들아. warding은 아니다 근데.
님도
안녕하세요 형님. 제가 킬 먹을게요. 안녕하세요 형님. 앨리스 노려, 앨리스 노려, 앨리스 노려, 앨리스 노려, 노려. 내가 내가 먹게. 레드 붙여주고 피해주고 긁어주고 평타 빠져주면서 패시브 터트려주고 빠졌다가 다시 들어가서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개새끼 다 죽여!
날뛰고 있습니다.
잉.
어우. 좆됐다. 송로사 나왔다. 송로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모르가나 너무 건방져. 너무 건방져. 너무 건방져. 잉. 오레와모신데이루. 나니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나니 나니. 저기 안 죽어 씨발? 앨리스 야발로. 법규. 법, 앙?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법규. 궁극기가 음슴체. 어, 뭐야? 형님! 그거 뭐예요? 우리 팀의, 어, 뭐야? 우리 팀의 위력을 보여주는 건가? 미쳤다. 따라가주면서 긁어주고. 아유, 까비. 어? 어? 모르가나 조냐 나왔습니다, 형님들. 반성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해. 도망가야 돼, 이거는. 음, 미련 없이 도망가주고요. 어, 야, 원래 뭐 피오라 왜 이렇게 빠르노? 왜 이즈리얼 옆에 있는데? 잉, 안 맞징. 때려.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미안해, 미안해. 내가, 내가 미안해. 부끄럽게 해버리기. 다 보이죠? 응, 아무도 없어. 내가 bottom side 가? 아, 씨발, 잠깐만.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뭐야. 심지어 살았어. 미친, 미친 말파. 지키는 궁 쓰는 놈. 미쳤어, 쟤. 안녕하세요, 형님.
전장의 지배자.
나니? 피해주고. 아, 씨발. 뒤에다 날리네? 개 잘하네. 피해주고. 개고수인가? 여기 있어요, 여기. 여기 앨리스 있어요.
타협하지 않는.
잘 가시고. 아, 씨발, 한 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너무, 너무 쫄았다, 방금 내가. 아. 어, 뭐야. 그걸 따라온다고? 왜? 마, 내 탈론이야. 개새끼야. 아.
아, 플래시 까비. 쟤도 전멸.
명예에 목숨을 버리는 멍청한 놈.
야, 이걸 뺐. 야발. 둥둥 탁탁 둥둥 탁탁. 와, 말파 지렸다. 근데 궁극기. 따봉 같은 거 한번 날려줘야 돼. 감정 표현해주면 애들이 바로 바, 따봉 날리게 하면 받아치기 해줘야 되는데 감정 없는 새끼들 안 해주는 거 봐. 죄죄.